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전으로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의 걸음걸음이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잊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우리가 또 걸어가는 모든 그 길들이 주의 뜻에 합당한 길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만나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사랑을, 향기를 또 우리가 품어낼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안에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닫게 하여 주옵시고, 수많은 간증이 있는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중에 연약한 자가 있습니까? 관계로 힘들어하는 자들이 있습니까? 육체의 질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오늘 찾아가 주셔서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다시 세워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비틀거리는 삶이 아니라 강하고 담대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주시는 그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다시는 전쟁과 같은 끔찍한 일들이 벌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우크라이나 땅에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그 전쟁이 멈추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다시 평화의 그날이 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집을 잃고 고향을 잃고 떠나고 가족 간 헤어지고 하나님 절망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다시 그 희망의 끈을 놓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국제사회가 나서서 하나님 그들에게 다시 한번 소망을 주시고 다시 그 땅이 회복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에게도 벌써 전쟁이 일어난 지 72년의 세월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땅에 평화의 그날이 오게 도와주옵시고, 여전히 남북으로 갈라져 미사일을 쏘며 여전히 대치하고 있는 이 안타까운 이 현실 속에서 우리도 평화의 그날이, 통일의 그날이 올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세대에는 왕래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다음 세대에는 반드시 하나의 정부를 이룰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펼쳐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대도교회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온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굳건히 서게 하여 주옵시며 이 코로나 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우리가 믿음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예배하며 찬양하며 주의 말씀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설 수 있는 우리 대도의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묵상 운동이 우리 모든 성도 또 우리 교회학교 아이들에게까지 잘 퍼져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말씀에 굳건히 서서 어떤 어려움과 환난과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바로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섭니다. 말씀이 우리의 거울이 되어서 우리 자신을 비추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강하게 하여 주옵시며 흔들리던 모습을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의 양식을 먹음으로 오늘 하루도 든든히 승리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